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삶의 본질에 대해 더욱 깊이 고민하게 되는 이 시점에서 70세 이후의 삶이 단지 재산의 유무에 의해 좌우되지 않고 그 너머의 복합적인 요소들에 의해 형성된다는 점을 함께 나누고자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70세가 넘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피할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것이 분명히 존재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노후를 준비할 때 재정적인 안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시고 또 그게 맞는 방향이긴 하지만 막상 그 나이가 되어보면 돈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걸 절실히 느끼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돈이 많으면 병원비나 간병비 걱정을 줄일 수 있고 좋은 음식을 먹거나 편안한 주거 환경에서 지낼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깊은 층위에서 마주하게 되는 감정이나 육체적인 한계는 오롯이 개인이 감당해야 할 몫이라는 걸 점점 더 실감하게 됩니다. 먼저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나이가 들수록 몸이 말을 듣지 않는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데요. 예전 같으면 밤늦게까지 활동하고도 아침이면 멀쩡하게 일어났던 분들이 이제는 조금만 움직여도 관절이 뻐근하고 소화가 잘 안 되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감기 한번 걸려도 쉽게 낫지 않는 자신을 보면서 아, 내가 늙었구나라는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 노화의 과정을 완전히 멈출 수 있는 방법은 없고 건강 보조제를 챙기고 운동을 하고 병원에서 정기 검진을 받아도 시간이 주는 변화는 피해갈 수 없기 때문에 점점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줄어든다는 자각이 찾아오고 그로 인한 무력감과 좌절감은 생각보다 훨씬 더 깊고 무거운 감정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특히 자존심이 강하신 분들은 스스로 무언가를 하지 못하고 남의 도움을 받아야 할 때 오는 심리적인 위축감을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하시고 그런 감정이 쌓이면 외부와의 교류를 꺼리게 되고 결국 혼자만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건강 문제는 단지 몸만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과 정신의 문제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삶에 대한 의욕 자체가 줄어들고 일상 자체가 흥미롭지 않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주 현실적인 문제는 바로 외로움인데요. 이 외로움이라는 감정은 단순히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면서 생기는 아주 깊은 감정입니다. 젊었을 때는 친구도 많고 일로 만나거나 사회생활 속에서 다양한 관계들이 존재했지만 나이가 들면 건강상의 이유로 활동 범위가 줄어들고 사회적 역할에서 물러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인간관계도 줄어들게 됩니다. 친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고 자녀들도 각자의 가정을 꾸려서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점점 연락이 줄어들고 오랜만에 연락이 와도 그저 안부 인사 몇 마디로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서적인 유대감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가족이 있어도 소통이 잘 되지 않아서 더 큰 외로움을 느끼시기도 합니다. 내가 이렇게 지내고 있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내 감정을 털어놓고도 부담을 주지 않는 사람, 그런 관계가 없다는 걸 깨닫는 순간 외로움은 배가 되며 심지어 돈이 많다고 해서 사람들이 내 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는 더욱 씁쓸하고 허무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정말로 나를 좋아해서 함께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 재산이나 위치 때문에 나를 대하는 것인지 혼란스러운 순간들이 오고, 그런 의심은 결국 사람들과의 관계에 벽을 만들게 되어 진심 어린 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게다가 이러한 외로움은 밤에 더 짙어지고 명절이나 생일처럼 원래라면 사람들이 함께 모여야 할 날에 오히려 더 크게 다가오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런 날이 오히려 두렵다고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시간의 무게입니다. 젊었을 때는 미래에 대한 계획도 세우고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도전하는데 거리낌이 없었지만 70세가 넘으면 자연스럽게 앞으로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런 생각이 반복되다 보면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보다는 그동안 살아온 날들을 되돌아보는데 더 많은 시간을 쓰게 됩니다. 물론 그 회고가 따뜻하고 의미 있다면 좋지만 후회가 많거나 아쉬움이 많을 경우에는 마음이 더 무거워지고 왜 그때는 그렇게밖에 하지 못했을까라는 자책이나 허무함에 잠식당하기도 합니다. 또 주변 사람들에게 민폐가 되지 않으려고 더 조심하게 되고 내가 이 세상에 남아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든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면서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지만 동시에 삶에 대한 열정도 함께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다음 달 계획, 내년 계획을 세웠다면 이제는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내는 것이 목표가 되는 삶으로 바뀌고, 그 변화는 때로는 안정감을 주기도 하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큰 공허함을 남기기도 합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며 깨닫게 되는 건 돈이라는 것이 분명히 중요한 도구이긴 하지만 그 자체로 삶의 의미나 행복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돈으로는 집을 살 수 있지만 가정은 살 수 없고, 약을 살 수 있지만 건강은 살 수 없으며 친구에게 선물을 할 수는 있지만 진심 어린 관계는 살 수 없기 때문에 결국 70세 이후의 삶은 내가 어떤 내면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깊이 있는 삶을 살아왔는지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며 단순히 건강을 위한 운동이 아니라 삶의 활력을 유지하기 위한 활동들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스스로를 즐겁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야말로 나이가 들수록 더 필요한 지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70세 이후의 삶은 겉으로 보이는 재산보다도 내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따뜻함과 채움이 있는지가 진정한 행복의 기준이 되는 것 같고, 그런 삶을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내 삶의 방향을 조금씩 조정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글이 노후를 준비하시거나 이미 그 시기를 살아가고 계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현실적인 위안과 통찰을 드릴 수 있었다면 기쁘겠으며 앞으로의 삶이 단지 오래 사는 것이 아닌 의미 있게 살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